안녕하세요. 미국주식은 훌륭하다 주식대장입니다. 제가 지난 영상에서 테슬라 옵션 7월 24일 만기 2100불 콜 723불을 매수하려고 한다고 말씀을 드리고 오늘 만기일이었습니다. 우선 말씀드리면 다들 아시다시피 망했습니다. 어제 7월 23일 콜을 잡자마자 잘못했다는 걸 느꼈습니다. 이유는 어제 차트는 오늘 내려갈 거라고 말하고 있었는데 올라갈 거야 하는 기대감과 올라가라 올라가라 캔들에게 마법을 걸고 있었던 저의 모습을 발견했습니다. 한편으로는 트럼프가 이쯤하면 무언가 해주지 않을까 하는 기대감 때문에 버텼습니다. 아침에 떨어지는 거 보고 망했다는 걸 더 확신을 가졌고 팔까 하다가 어차피 망한 거 들고 있자 하고 들고 있다가 역시나 예상대로 망했습니다. 오늘은 캔들이 어떻게 움직인 상황인지 지난 영상에 제가 찍은 지점과 비교해서 어떻게 움직였는지 다시 보는 시간을 가져보겠습니다. 그리고 앞으로 테슬라는 어떻게 차트가 움직일지 예상해보고 이 영상을 시청하시는 분들은 제가 알려드린 지점을 기억하신다면 주가가 떨어져도 어디 가서 한 번은 멈추겠지, 그리고 어디까진 떨어질 것을 예상했으니까 하고 안도하실 수 있지 않을까 해서 이 영상을 만들었습니다. 우선 테슬라 일봉 차트입니다. 오늘 테슬라는 1416불 01전에 오픈을 하였고요. 갭다운을 크게 하고 시작을 했습니다. 갭다운은 어제 캔들과 오늘 캔들이 만나는 지점이 없이 많이 떨어져서 시작했다는 뜻입니다. 다시 차트로 돌아와서요. 어제 마감 1513불 07전, 오늘 오픈 1416불 01전, 약 100불 밑에서 시작하는 상황이었습니다. 그리고 제가 예상했던 지점 1500불 밑으로 빠지면 1437불 부근, 또 빠지면 1350불까지 내려갈 수 있다고 했었습니다. 오늘 전체적으로는 장이 안 좋았었기에 빠져야 되는 상황이었습니다. 하지만 올라갈 힘을 가진 주식은 그 부근에서 계속 맴돌게 되어 있습니다. 빠져도 빨리 복구하게 되고요. 하지만 어제 차트는 우리에게 힌트를 주었습니다. 오늘 많이 빠질 거라고요. 갭다운도 예상할 수 있었던 상황이었습니다. 다시 일봉 차트로 돌아와서 어제 건너지 마라 했던 1500불 지점을 지나 1480불 77전까지 내려오고 다시 올라갔습니다. 하지만 1500불 위로 크게 벗어나지 못하고 결국 1513불 07에서 끝났습니다. 사람들의 심리가 불안하다는 뜻이기도 할 수 있겠습니다.
또 하나 삼각 수렴 구간에서 빠져나오기까지 한 상태에서 넘지 말아야 할 선을 넘었으니 오늘 갭다운은 당연한 결과였다는 생각이 듭니다. 1500불 밑으로 빠져도 마지막 자존심 구간이었던 7월 20일 저점 1488불은 다들 아시다시피 깨지 말았어야 했지만 7월 23일 어제 1480불 77전까지 내려가면서 주가는 내려가고 싶다고 차트는 이야기하는 듯 하였습니다. 저희가 예상했던 1350불 부근까지는 가지 않았지만 1366불 54전까지 내려가면서 한숨 돌리고 올라가는 모습을 보였습니다. 왜냐하면 다들 아시는 갭을 채워야 하는 법칙이 있기 때문입니다. 어제 마감 후 아침에 100불 밑으로 떨어져서 시작했으니 다시 채우러 가야 하는데 오늘 아쉬운 점은 갭을 꽉 채우지 못했다는 점입니다. 보통 주식장이 앞으로 좋을 거라 예측이 되는 패턴이기도 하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어제 저점이 1480불 77전까지 가지 못하고 오늘 고점 1465불부터 계속 밀리기 시작했습니다. 이유는 많은 사람들이 1480불까지 못 갈 거라 생각하고 조금이라도 올랐을 때 마이너스를 줄이자 하는 마음에 일찍 판 것입니다. 만약 사람들이 앞으로 장이 굉장히 좋을 거라 생각한다면 금방 갭은 채워졌을 것입니다. 확실히 다들 불안한 심리를 안고 있는 건 확실한 듯 합니다. 마감 후 아래로 내려가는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개인적으로는 1404불 아래로는 내려가지 않고 버텨줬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오늘 테슬라는 안 좋은 뉴스만 나오는 하루였습니다. 주가가 비싸다. 50만 대 생산이 불가능할 것이다. 전체 테크주들 주가가 너무 비싸다. 그리고 만약 다음 주에 경기 부양 정책 없이 고용 지표가 나쁘기까지 한다면 증시는 더 밑으로 내려가지 않을까 예상이 듭니다. 하지만 걱정하실 필요는 없습니다. 앞으로 다가오는 선거들이 많기 때문에 경기 부양 정책이 나올 수밖에 없는 상황이기도 합니다. 그리고 오늘 유가도 올랐기 때문에 경기가 큰 문제가 있다고 생각은 들지 않습니다. 경기 부양 정책에 400불이다, 600불이다 결정이 확실히 되지도 않고 7월은 끝나가고 목요일 고용지표는 최악을 찍고 다들 너무 힘든 시기를 보내고 계신 것 같네요. 다들 힘내시고 화이팅 하시길 바랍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눌러주세요.